핸드폰만 안 보여주면 되지 않나요? 라고 직접 노출이 아니면 괜찮지 않냐고 생각을 할 수도 있는데요. 미디어는 아동의 언어 수준이나 상황에 맞는 적절한 언어적 반응을 해주지 않습니다. 안녕하세요. 대한민국의 모든 아이들이 재잘재잘 소통하는 세상을 꿈꾸는 재잘재잘 언어발달 놀이터의 재재쌤입니다. 식당에 가면 스마트폰에 빠져 들어갈 듯이 화면을 보고 있는 아이들을 종종 볼 수 있습니다. 최근에는 스마트폰과 같은 미디어 매체의 노출이 아동의 언어 발달을 지연시키게 되는지에 대한 질문을 많이 받고 있는데요. 스마트폰과 언어 발달의 상관관계에 대한 명확한 연구 결과들이 다양하게 나와 있진 않지만 실제로 임상 현장에서 아이들을 만나보면 장시간 동안 미디어에 노출되었던 아동들에게 상호작용의 어려움, 언어 발달 지연이 많이 관찰되고 있습니다. 상호작용은 타인과 소통하는 데 있어 가장 기본이 되는 것으로 상호작용의 체계가 완성이 되어야 언어를 배우고 상황에 적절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상호작용의 어려움을 보이는 경우 자연스럽게 언어 발달에도 영향을 주게 됩니다. 그렇다면 장기간 미디어에 노출된 아이들이 왜 상호작용에 어려움을 보이게 될까요? 상호작용은 쌍방향의 소통이죠. 말소리나 언어 자극을 주고받는 쌍방향 소통을 통해 상호작용에 필요한 의사소통 기능들을 다양하게 익히고 사용하게 됩니다. 하지만 미디어는 쌍방향 소통 방식이 아닌 한 방향으로만 자극이 제시됩니다. 미디어에서 나오는 소리에 아동이 반응을 해도 미디어는 아동의 언어 수준이나 상황에 맞는 적절한 언어적 반응을 해주지 않습니다. 따라서 아동은 어떻게 반응을 해야 하는지도 모르고 반응의 필요성도 느끼지 못하게 됩니다. 영상을 하나 같이 볼게요.
지워요, 지워요.
친구들아, 저 이 빨간 신발 신었어.
우산 안아요. 우산, 우산. 그래서 안 사나요? 그래서 엄마 사나요? 그거 아빠 사나요? <laughs> 대파 즐거워?
이렇게 미디어에 많이 노출된 아동들은 상황에 적절하지 않게 영상에 나온 표현을 외워서 혼잣말을 하거나 호명 반응이 잘 나타나지 않는 경우를 볼 수 있습니다.
핸드폰만 안 보여주면 되지 않나요? 라고 직접 노출이 아니면 괜찮지 않냐고 생각을 할 수도 있는데요. 미디어 매체가 아동에게 미치는 영향은 소리만 들리게 하는 간접 노출과 직접 영상을 시청하는 직접 노출 간에 큰 차이가 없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제가 가만히 생각해 보니 아이들은 태어나서부터 소리에 반응하고 소리 나는 쪽으로 고개를 돌리거나 다양한 상황과 소리 자극들을 연결하여 의미 체계를 이해하기도 하고 각각의 소리들을 구분하여 인식하게 됩니다. 하지만 신생아 때부터 하루 종일 TV만 틀어져 있고 양육자와 아동 간의 상호작용이 충분하지 않다면 TV에서 나오는 의미를 알 수 없는 많은 양의 말소리와 실제 사람의 말소리를 구분해서 반응하는 것이 어렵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런 경우 아동이 TV에서 나오는 소리인지 엄마가 부르는 소리인지도 구분이 어렵고 어떤 소리에 반응해야 하는지 반응하는 체계를 잘 습득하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 구체적으로 명시된 기준은 없지만 미국 소아과학회에서는 아동에게 텔레비전과 컴퓨터를 포함한 총 화면 노출 시간을 2세 이상 어린이의 경우 하루 1시간 미만, 2세 미만 어린이의 경우는 피해야 한다고 권하고 있습니다. 너무 어린 나이에 미디어를 시청하게 되면 부모와 소통하며 상호작용할 수 있는 시간을 잃게 되고 창조적인 놀이를 못하게 된다고 합니다. 스마트폰 대신 아동과 직접 눈을 마주치고 놀이 활동을 하면서 상호작용을 촉진해보면 어떨까요? 상호작용 체계를 잘 습득한 아동은 언어를 배웠을 때 그 언어를 잘 사용하고 타인과 적절하게 소통할 수 있습니다. 재잘재잘 언어발달 놀이터를 성장시키는 가장 큰 힘은 여러분의 관심과 사랑입니다. 따뜻한 시선으로 지켜봐 주세요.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마세요. 감사합니다.